혹시 이런 식사 문화 저만 불편한가요? 여보, 내가 반찬통 통째로 꺼내서 먹지 말라고 했잖아.
아, 좀 편하게 먹자. 왜 그래 좀.
여보, 음식에 침 다 들어가잖아.
내가 더러워?
여보가 더럽다는 게 아니라 음식에 침이 들어가는 게 더럽다고.
가족끼리 뭐 어때?
가족 침은 침 아니야?
아우, 짜증나. 안 먹어.
이 문제로 신혼 초에 정말 많이 싸웠습니다. 지금은 고쳐졌지만. 그런데 시댁에서 식사할 때만큼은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싱겁나? 너무 짠가? 어우, 딱 됐다.
시댁에서는 밥 먹을 때 모두 한 냄비에 숟가락을 담그고 먹습니다. 게다가 반찬 쿡쿡 찔러보기, 이빨로 끊어먹기, 쩝쩝 소리내기, 코 훌쩍이기 등 총체적 난국입니다.
어머, 너 좋은 소식 있는 거 아니니?
이런 시댁의 식습관이 너무 곤욕이었던 저는 앞접시랑 국자를 가지고 덜어먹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어우, 얘 무슨 있는 그릇 없는 그릇 죄다 꺼내니 설거지 많아지게.
요즘 감기도 돌고 하는데 따로 덜어먹어야죠, 어머님. 덜어먹는 게 위생에도 좋고 음식도 안 상해요.
아유, 참 진짜 유난스럽네. 알았다, 알았어. 네가 하도 그러니까 앞으로 니 올 때는 반찬 덜어서 먹고 국 따로 떠먹고 그러면 되는 거니? 너도 참 유난스럽다 진짜.
네, 어머님 감사해요. 그렇게 처음으로 시댁에서 각자 앞접시에 덜어먹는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 이걸 다시 국통에 부으시면 어떡해요?
아니, 뭐가 어떻다 그러니? 너가 하도 뭐라 그래서 털어먹은 거잖아. 그럼 남은 걸 버리니?
어머님, 국 같이 떠먹으면 헬리코박터균이 서로 옮아요. 이게 위암의 원인이래요. 그리고 충치도 옮고 감기도
어차피 팔팔 끓이면 세균 다 죽어도 괜찮아. 팔팔 끓이잖니 내가 팔팔.
어머님, 그건 팔팔 끓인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팔팔.
그만 좀 해라 얘. 별꼴이야 정말.
당신 그만하지 못해?
아니, 나는 그냥 음식을 다시 쏟으시니까.
그만해.
여기서 더 요구했다가는 가족 분란이 생길 것 같아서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습니다. 식구들 중 누구도 이상하게 생각하지도 않고요. 제가 정말 너무 유난스러운 건가요? 시댁에 갈 때마다 참고 밥을 먹어야 하는 것이 정말 괴롭습니다. 서로 숟가락 부딪히며 먹는 이런 밥상 문화가 도대체 언제쯤 변할 수 있을까요?